안녕하세요. 삼쌍TV 컬럼 시리즈를 진행할 천리마입니다. 오늘은 첫 번째 컬럼으로 왜 삼쌍이 좋은가? 라는 주제를 다뤄보겠습니다. 12월 1일 금요일부터 인터넷 베팅이 가능해졌습니다. 온라인 경마가 합법화됨에 따라 이제 어디서든 경마 베팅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히 온라인 베팅이 우리 경마 초보자에게 좋은 것이 있습니다. 삼쌍을 100원만으로도 베팅할 수 있다는 것이죠. 보통 한 경주당 1,000원씩만 쓴다고 해도 하루에 10,000원 정도면 충분히 경마를 재미있게 즐길 수 있다는 말입니다. 가장 많이 하는 승식이 복승입니다. 복승식은 1, 2등을 순서에 상관없이 맞히는 것이라서 적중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당이 대개는 별로 많지 않습니다. 아주 잘하는 사람일지라도 계속하다 보면 돈을 딸 가능성보다는 자꾸만 잃게 되는 굴레에 빠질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배당이 별로 없으니까 큰 돈을 베팅하는 수가 많습니다. 맞힐 확률이 높기 때문에 자꾸만 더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자신도 모르게 노름판에 뛰어든 꼴이 되고 맙니다. 하루에 딱 한두 경주만 골라서 승부한다면 그나마 가능성이 있지만 대개는 이런 작전에 실패를 합니다. 뼈를 깎는 의지와 결단력이 있고 자제력을 갖춰야 그나마 성공 가능성이 있습니다. 삼쌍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대부분의 전문 예상가들은 복승을 기준으로 예상을 합니다. 복승이 가장 맞히기 쉽기 때문입니다. 예상가마다 성향이 다르긴 하지만 어떤 예상가는 무조건 고배당 위주로 예상을 합니다. 어쩌다 맞히긴 하지만 역시 믿고 계속 따라간다는 것은 도박의 길로 자꾸만 빨려 들어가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삼쌍TV는 돈을 따기 위한 경마를 하지 않습니다. 삼쌍TV가 추구하는 방향은 100원으로 삼쌍을 베팅함으로써 어렵지만 적중의 기쁨을 맛보고 즐기자는 쪽입니다. 하루에 10,000원 정도로 말 달리는 것도 즐기고 높은 배당을 한두 번이라도 맞힌다면 그것으로 만족하겠다는 취지입니다. 해외여행에 가서 돈을 따기 위해 슬롯머신 앞에 앉는다면 그것은 도박입니다. 그러나 잃어도 좋다는 심정으로 그 시간을 즐긴다면 정신 건강에도 좋고 스트레스를 오히려 풀 수 있을 것입니다. 삼쌍TV는 도박하려는 사람을 양산하려는 것이 목적이 아니고 경마를 레포츠의 건전함 쪽으로 이끌어 보고자 만들어진 채널입니다. 앞으로 온라인 경마 시대를 맞이하여 경마를 즐기시겠습니까? 아니면 돈을 따시겠습니까? 선택은 자신의 몫이지만 화병이 생기지 않으시려면, 즐겁게 경마를 즐기시려면 30%씩 떼어가는 고리 대금업자와 맞서지 말고 이기려고 덤비지 마십시오. 그냥 하루에 10,000원 정도 쓴다 생각하시고 가볍게 삼쌍 맞추기를 즐겨보십시오. 맞히기가 어렵기 때문에 맞힌 다음에 오는 기쁨은 훨씬 더 큽니다. 12월 1일부터는 100원으로 삼쌍을 즐겨보십시오. 그것이 삼쌍TV가 바라는 경마 문화입니다. 경마는 도박이 아니고 레포츠가 될 것이고 더비가 있는 날은 온 국민이 함께 즐기는 축제의 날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삼쌍TV의 컬럼 시리즈는 계속 이어질 것입니다.